하나, 둘, 셋. No way out.
No way out!
메이즈의 레이븐이다. 다들 오랜만이군. 잘 지냈나?
반갑군. 메이즈 시엘이다. 우와, 우리 팬미팅 했을 때가 까마득한데?
안녕, 메이즈의 아인이에요.
오늘은 너희에게 우리 데뷔곡의 응원법을 알려주러 왔다. 그럼 다들 준비한 응원봉을...
아니, 잠깐, 레이븐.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얼마 만에 나오는 영상인데 그렇게 본론으로 직진하는 건 좀...
이런, 어쩌면 싫은데 억지로 찍은 영상처럼 보일지도 모르겠네요.
아, 그런 거였나? 충격인걸? 우리 복귀하자마자 해체설 생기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
아니, 그런 거 아니다. 그렇다면 안부를 나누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까? 다들 어떻게 지냈는지 궁금하군.
저런 저런, 영혼이 하나도 안 담겼어요.
하하, 레이븐이 당황하니까 일단 나부터 이야기할게. 난 그동안 헤지호그 쿠키를 완전히 마스터했다. 무려 14종류의 헤지호그 쿠키를 자유자재로 만들 수 있게 됐지. 물론 맛도 전부 다르고 말이야.
난 여러 가지를 공부하면서 잘 지낸 것 같아요. 이젠 래퍼씨의 14가지 쿠키의 맛도 구분할 수 있어요. 아, 하지만 리더씨의 팔의 비밀은 아직 못 알아냈네요.
난 보다시피 이렇게 지내고 있다. 아, 물론 콘서트를 위한 무대 준비는 문제없이 진행 중이지. 우리 멤버들도 여전히 잘 따라와주고 있고. 그럼 이제 다시 응원봉을 들어볼까? 오늘은 우리 노래 말야의 응원법을 알려줄 거다. 준비됐지?
<laughs> 결국 하는군요. 좋아요.
나도 준비됐어.
음악 틀도록 하지. 우리가 하는 걸 잘 보고 따라하면 된다.
감추려 마라 오 이름을 받는 장미여. 가시덩굴 속에서도 나는 너를 알아볼 수가 있단 말야. 그 어떤 눈물도 지워낼 수 없는 향기여. 비바람에 스칠수록 너는 점점 짙어만 진단 말야. 몇 번이고 쓰러져도 그만큼 다시 일어서나 내 운명에 쓰여있는 걸 단 하나의 이 소리. 수많은 너 수많은 우주가 존재한다 해도 말야, 나는 알아, 단 하나의 너를 찾게 될 걸 말야.
나도 알아.
다시 태어나도 그 어떤 세상에 눈 떠도 내 기억이 다시 쓰여져도 널 찾을게.
널 찾을게.
To be or not to be 상관없어.
상관없어.
걸어가는 그림자일 뿐이래도
촛불을
밝히겠어.
Will you, will you, I will. 다 내겐 상관없어. 기억에 노예라 해도
결심했어.
세상 어떤 이야기도 우리의 모방인걸. 그 어떤 결말이라 해도 내게 맘을 준 죄가 이 영원의 굴레라면 내 입술에서 뺏어간 죄를.
다시 켜질 촛불처럼 돌려받겠어.
그 어떤 주문도 지우지 못할 운명이여. 다 잊으려 눈 감아도 너는 점점 또렷해진단 말야. 몇 번이고 쓰러져도 그만큼 다시 일어서 나 내 운명에 쓰여있는 걸. 너와 나의 히스토리.
너와 나의 히스토리.
수많은 너 수많은 우주가 존재한다 해도 말야. 나는 알아, 단 하나의 너를 찾게 될 걸 말야.
나도 알아.
다시 태어나도 그 어떤 세상에 눈 떠도 내 기억이 다시 쓰여져도 널 찾을게.
나는 말야.
너를 본 것 같아 꿈속에서 이상하지
나는 말야.
너를 알아. 너는 나를 아직 모른다 해도
나는 말야.
이제 알 것 같아 내 운명을. 이상해도
넌 그냥 내 말만
믿어주면 돼. 수많은 너 수많은 우주가 존재한다 해도 말야. 나는 알아, 단 하나의 너를 만나게 될 거야.
만날 거야.
다시 태어나도 그 어떤 세상에 눈 떠도 내 운명이 다시 찾을 거야. 널 말야.
자, 여기까지다. 너무 어렵진 않나?
랩 파트를 미아들과 같이 한다고 생각하니까 좀 설레는군.
그래요. 우리끼리 만드는 무대보다 훨씬 특별한 시간이 될 것 같아요. 아, 그렇다고 너무 무리해서 외울 필요는 없어요. 어차피 다 즐겁게 보내기 위해 하는 거니까요. 조금 더 너희와 함께 무대를 즐기기 위한 준비라고 생각해줘요.
그러게, 다들 같이 연습해서 콘서트 날 멋진 시간을 만들 수 있으면 좋겠군.
잘 부탁한다, 모두. 그럼 우리는 이만 여기까지 하도록 하지. 다음에 또 보자. 하나, 둘, 셋. No Way Out 메이즈였습니다.
No Way Out 메이즈였습니다.